안녕하세요. 먼 길을 돌아서 베를린에 도착했습니다. 서울에서 아부다비까지 아홉 시간, 아부다비에서 네 시간 반 기다리고요. 아부다비에서 이곳 베를린까지 여섯 시간 반, 그래서 스무 시간 만에 이곳 베를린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저희들은 그 무너진 베를린 장벽 앞에 지금 섰습니다. 우리의 통일을 기원하기 위해서 이곳 베를린 장벽을 방문했습니다. 서독은 동독에 비해서 경제적으로 훨씬 부강했고 영토도 넓고 인구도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독은 동독에 대해서 포용정책을 썼습니다. 칠십 년대는 동서냉전이 한참 심각할 때인데도 불구하고 서독의 브란트 수상은 동독, 소위 유화정책을 썼다, 포용정책을 썼다. 이걸 우리가 동방정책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동독은 서독에 많은 간첩을 보내고 수상 비서실장이 간첩인 사건까지도 발생을 했습니다. 우리 같았으면 아마 이런 일이 생기면 남북관계가 완전히 파탄에 이르렀을 텐데 서독은 그런 간첩을 잡고 처벌할 뿐이지 동방정책 자체를 철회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서독 안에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사회당 정권에서 보수당 정부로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새로 들어선 보수 성향의 정부는 다른 건 다 바꾸더라도 이 대동방 정책, 이것은 그대로 계승을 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보수당이 집권하고 있는 기간 안에 결국은 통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걸 우리가 살펴본다면 남한은 북한에 대해서 경제적으로 훨씬 부강해졌고 인구도 두 배나 됩니다. 다만 남한은 북한을 충분히 포용하지 못하고 있다.
북한이 남한에 가하는 그런 행동 하나하나에 남한이 똑같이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런 식으로 대응하기 때문에, 즉 포용정책을 제대로 시행하지 않기 때문에 남북의 대립과 갈등은 어, 가중되고 있습니다. 물론 잘못이 북한에 더 있다고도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런 북한을 어떻게 포용할 거냐 하는 우리들의 정책의 문제입니다. 또 약간 차이가 있다면 어, 독일은 동독의 배후에 있는 소비에트가 어, 와해돼가는 그런 과정이 있었고, 또 동독은 소련의 위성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북한의 배후에 있는 중국은 점점 뜨는 나라입니다. 성장해가고 있는 나라고, 또 북한은 중국의 무조건적인 영향을 받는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이것이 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차이점을 우리가 또 우리 나름대로 살펴야 하고, 그러나 서독에서 우리가 배울 점은 좀 더 통일을 향해서 멀리 보고 큰 틀에서 상대를 포용했다 하는 겁니다. 상대가 좋아서 잘해서가 아니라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지만은 그 문제점을 하나하나 시비하기보다는 통일이라고 하는 큰 목표를 향해서 그들은 작은 일들을 꾸준히 포용해 내므로 해서 결국은 통일의 위협을 달성하게 됐고, 통일에서만 끝난 게 아니라 유럽의 중심국가가 됐다. 뭐 이런 것을 우리가 좀 교훈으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어, 베를린 장벽에 서니까 감회가 새롭네요. 우리는 언제 이 휴전선의 철조망을 걷어내고 통일이 될 수 있을까? 먼저 통일로 가기 전에 남북 간에 지금 고조되고 있는 긴장을 완화하는 일이 더 먼저 돼야 될 것 같고요. 또 어, 북한에 대한 주민들에 대한 그런 지원이 먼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민심을 먼저 얻어야 되지 않을까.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화해와 협력으로 그리고 통일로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게 됩니다. 아, 여러분들도 다시 우리의 희망인 통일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많은 기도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도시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